아니야, 그건 아니고, 아까, 아까 하려던 얘기를 마저 하는 거야.
응?
뭐?
어? 아까 장재호, 아까 얘기했었지?
응. 응. 엄마 말했지.
어, 어쩔, 니네 첫 번째,
그때 나 다 말했잖아.
아니지. 근데 같이 공유해야지. 형이, 이제 형도 들어야 되니까. 그치? 어떨 때 엄마한테, 엄마한테 혼을 났었어.
나 알지.
너 첫 번째. 너, 너네들이 하나씩 얘기하는 거야. 엄마 화낼 때 있지.
응.
강화해.
예를 들어서 엄마, 엄마 화나면 어떻게 해, 진우?
하나님 막, 어, 막, 사실, 소리 지른다.
어. 엄마 화날 때 행동 첫 번째. 어떻게 질러?
이렇게 소리 지어.
그렇지. 또, 두 번째. 아이, 장재호, 가만히.
아니, 좋은데.
가만히 있어. 지금 진짜 진지하게 얘기하는 거야, 진지하게. 두 번째. 엄마는 첫 번째 화나면 소리 지른다.
나, 나.
두 번째. 어.
막, 우리가 어질러필 땐,
아니, 엄마가 화나면 어떻게 해, 엄마는?
자, 해줄이 어디 갔어?
그렇지. 회초리 어디 갔어? 회초리를 찾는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
세 번째.
그리고, 막 화나가면, 막 아빠
음.
막 때리잖아, 손을.
술, 막 아빠 술 먹고 좀 막 혼내.
아니, 니네가 잘못했을 얘기를 하는 거야.
아, 그러면, 음, 장정 집에 가서 보자! 그 말해. 엄마.
그렇지?
응.
그러면 다시 한번, 그러면은 아빠가 화날 때는 어떻게 해?
그리고, 아,
아빠.
엄마가 어때?
아, 이렇게.
어.
어, 내가, 형아, 미술 갈 때, 미술 데리러 갈,
아니, 아빠가 화나면 아빠는 어떻게 해?
아니, 내가 잘못한 걸 이렇게 말하는 거지.
어, 해봐.
우리가 미, 형아 미술 갈 때, 내가 울었잖아.
음.
아빠 하, 하이 안에서. 그래가지고, 그때.
어, 그치, 그치, 그때. 어,
근데 아빠가 막 화냈잖아.
어, 아빠 그, 네가 같이 간다고 했을 때.
같이 가자고. 그때 아빠 막 화냈잖아.
그치. 아빠 화나, 아빠는 화나면 어떻게 화,
아이스크림 먹을 때 아빠 크크크 했더라.
언제?
카카오톡에서.
언제?
우리가 사이 안 좋을 때.
그, 그 문자 보내 그 카카오톡?
응.
어,
그때 아빠 크크크 이렇게 말했다.
누구한테?
아빠가 크크크 말했잖아.
누구한테?
엄마한테.
문자?
왜?
문자에서?
응. 문자에서 아빠가 크-
아무튼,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엄마 아빠가 그렇게 화를 낼 때, 어?
응.
니네는 어떤 기분이 들어? 첫 번째, 또, 엄마 아빠가 화내면은 무서워, 안 무서워?
우린 초등학 기분.
무서워.
무서워.
너, 누가 더 무서워?
근데,
둘 다.
둘 다 무섭지?
어.
그, 그리고 할머니.
그치? 할머니도 화낼 때 무섭지?
아니 근데 외할머니는 안 무섭잖아.
응. 혼낸 적도 있잖아, 뛰지 말라고.
응, 응, 응.
내가 말할 테니까 조용히 하고 있어.
알았어.
아무튼, 그렇지.
어.
그렇지. 그러면 엄마 아빠가 화낼 때 니네는 좋아, 싫어?
너무 싫지?
싫어.
그렇지. 그러면은 다시 한번. 그럼 첫 번째, 우리 열 가지만 얘기하고 끝내자.
오케이.
오케이.
엄마 아빠가 화낼 때가 언제야? 1번.
1번 말 안 들을 때.
좀 더 자체, 자세하게. 어떤 말을 안 들을 때.
막, 어, 아니면 말 실수 안 할 때, 막 하고 말장난 할 때도 좀 화내.
그렇지. 1번, 말실수랑 말장난 특히 너. 너 그거 많이 하지? 두 번째.
주변에서 저요.
어,
막, 어, 학원 미도 갈 때 나도 같이 하는 거, 그거, 같이 하자는 거 울어서 우리는 거.
어.
두 번째 할 때.
아, 형 하는 거 막 너도 같이 하겠다고 막 우기는 거?
어.
그럴 때 엄마가 화내지. 또 세 번째.
그긴 하지. 세 번째. 막 하지 말라는 거 계속 하면 막 혼내.
어, 그 예를 들어서 어떤 거 하지 말라고 할 때?
예를 들어서 아니면 집 청소 한, 하는 걸 하고 하는데 안 하면 막 화내.
어, 니네가 어지른 거를 치우라고 하는데 안 하면
어.
그리고 옷, 옷도 가득 안, 하지 말라는 거, 옷 치우는 거 다 안 하면 엄마가 혼내는 거.
또 네 번째. 어, 그치. 옷 아무 데나 집어 던지고, 그치.
응.
그래, 안 그래?
그래.
응.
그치. 또 다섯 번째.
저, 저거 알게요? 막 엄마한테 막, 어, 막 짜증내는 거.
그치.
지금 몇 번 말했어?
다섯 번째. 엄마한테 막 짜증낼 때, 그치.
어.
그냥 엄마한테 막 짜증낼 때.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저기,
어, 여섯 번째.
저요? 어, 막 밥 먹는 거.
그치. 밥 안 먹을 때, 그치. 밥 안 먹고 뭐 먹을 때?
추수.
주스랑 과자 먹고, 그 밥 안 먹는다고 할 때, 그치.
사탕.
그치. 사탕 먹고 할 때.
초코.
좋아. 여섯 개까지 왔어. 일곱 개, 네 개만 더 해보자. 일곱 번째. 또 뭐가 있지?
이게 난가? 음, 뭐지?
그런 적 있잖아. 우리, 어, 뭐였지? 우리,
어, 재호도 생각나면 먼저 얘기해도 돼.
네. 우리 화장품 만지, 하지 말라는, 화장품 만질 때 하는,
네가 화장품 만진 적 있어? 니네 엄마 화장품?
아니?
없는데?
아닌데?
아니, 이거 있잖아.
그런 적은 없어. 아무튼 똑바로 앉아. 일로 와. 어디가 어디가 앉아. 그 힌트.
보여주게. 핸드폰.
힌트.
이거 엄마한테 혼날 때뿐만 아니라 아빠한테도 혼날 때지. 샤워.
그둘 다 말해도 되는 거야?
샤워. 어. 샤워. 힌트 샤워.
샤워할 때 막 뛰어다니지 말라고 화내는 거.
그리고, 그냥 가.
그치? 샤워할 때 미끄러지는데 미끄러지면 아빠 미끄러져 다친 거 보여줬지.
미끄러진다고.
응.
어, 막 손톱이야, 막
여기, 여기, 여기.
그치?
엉덩이, 뺨피.
엉덩이도 있고 손가락도 그치? 아빠 손가락 이렇게 다쳤지.
어, 어디, 몇 살 때에서 좋은 거야?
응.
아빠 이거 어른인데도 그때 미끄러져서 다쳤다고. 아무튼 그래서 니네 조심하라고 그랬지.
응.
응.
그럼 일곱 번째, 어, 또 여덟 번째.
천다, 천다. 찾아오면.
이제 세 개 남았어.
근데 잠깐만, 할 말이 있어.
어, 어, 그럼 해도 되지.
한, 해도 돼? 근데 어, 아빠가 샤워인 줄 샤워라고 말하는 줄 알아. 샤워.
샤워. 아무튼 그게 다 질문이야? 그리고 재호 이번에는 재호야.
그게 지금
이거 재호가
저요? 아,
장재호 화장실 힌트.
화장실.
어,
마 오줌 치울 때 엄마가 화내는 거.
그치. 어때 어떻게 오줌 싸지?
샤워 나는 자꾸 치우잖아.
너 안 치잖아. 너 오줌 쌀 때 어떻게 싸? 변기에다 싸, 밖에다 싸?
여기 가운데에서 서 지금은.
지금은 지금은 좀 많이 나아졌어? 근데 전에는 어디다 썼어?
음.
밖에.
밖에다 싸.
그때 엄마 손에 여-
<laughs> 그치, 엄마 손에도 하고. 맞지?
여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여덟 개 얘기했어.
아빠 옛날, 어, 나 할래.
그리고 그리고 하나 옛날에 어 옛날 기억나 어,
나, 나 할래. 나 할래. 옛날에 내가, 어, 그 물 트는 데 있잖아.
어,
그 땅, 차가운 그 따뜻한 물, 그 옛날에 청도에 그 동그랗고 그 물 트는 데 있잖아.
음, 뭐 그래.
거기 내가 옛날 때 앉아가지고 아빠가 막 화냈던 거.
그렇지. 거기가 왜? 거기 무너지니까.
어.
약한데 올라가면 그럼 거기 거기 올라가면 어떻게 돼?
그랬었어? 난 기억 안 나.
그 무너지면은 죽어.
엉덩방구. 예.
그 깨지면서 날카로운 게 진호를 이렇게 막 이렇게 다 찢어버린다고 살을. 그래서 내가 그때 화를 냈었고 그리고 어
저요. 저 말랄래요. 저 근데 옛날에 아빠가 그랬었잖아.
뭐랬었는데
막 항아 말 안 듣고 그러는 거.
어 아니야 그게 아니고 힌트
그게 잘못일 것 같아. 뭐 말해. 말해 빨리.
병원
정말.
병은.
특히 너 너 너 너지 병원
네.
아, 나 싫다.
병.
어 좀
병원에서 막 시끄럽게 하고 조용히 안 해서?
아니
응?
뭐야?
그거 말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지.
더 중요한 거. 좀 더.
저요.
음 병원 슈퍼
정답. 아 장난감 사주려는 거.
그것, 그것도 아주 나쁜 짓이지만 어 장재호가 그때 병원에서 어떤 일을 했지?
좀 더! 좀 더!
그래서 엄마가 한번 난리 났었지? 언제?
어, 나 여기 발바닥, 어, 주사 맞기, 맞, 맞을 때, 재우, 어, 조용히, 조용히 하라고 했는데, 재우가 막 조용히 안 하고 장난쳐서,
어 음. 그치. 그것도 잘못했지만 정답은 아니었어.
에?
진짜 정답은 내가 계속 힌트 줄게.
아니 나도 힌트 모르잖아.
병원 그리고 손.
응? 응?
손?
어,
손에 맞는 거? 아, 아.
아니지.
응?
엄마 아빠 손,
엄마 아빠 손?
어, 밖에 나갔을 때,
손 안 잡는 거!
아, 손안 잡는 거.
어, 다시 네가 얘기해봐. 너 옛날에 어, 손 안 잡는 게 아니라 너 옛날에 병원에서 어떻게 했어?
손 안 잡는 거. 손 안 잡고 그랬어.
손 안 잡고 끝이 아니라
그, 그때, 아- 그때 나 귀 잃어버렸는데.
그렇지. 다시 자세히 얘기해봐. 그때 어때 무슨 일이 있었어?
내가 그때 엄마가 울어줬어.
그렇지.
나 잃어버릴 때.
네가 왜 엄마가 너를 왜 잃어버렸어?
손 안 잡고 그냥 슈퍼로 달려갔는데 중앙병원에서.
어. 그래 내가 얘기하잖아. 그 병원 슈퍼 아까 힌트 줬잖아. 너 기억나지?
응, 그때 아빠 맨날 혼났는데.
아빠한테 죽도록 혼났지.
응, 피도, 안- 근데 피는 안 났어.
기억 안 났지 당연히. 근데 아빠한테 엄청 맞았지.
엄청 많이 혼났어.
그치? 그래서 밖에 나가면은 밖에 나갈 때 너 혼자 돌아다니면 돼, 안 돼?
근데, 근,
그런 도- 어, 돌아다니지 말라고 해서 아빠한테 많이 혼났지.
응,
그리고 그다음부터 말 잘 들었어, 안 들었어?
들었어.
웃기고 있네.
아니, 지금 손 잡잖아.
아니, 준다.
어.
근데, 근데, 근데,
지금 몇 번 말해야 돼?
아니야, 다 했어, 이제.
아빠.
정답이야. 응.
근데, 지금 약국에서도 막, 어, 약국 옆에 슈슈고 몰래 나가가지고,
음.
아니,
그래.
막 그래서 어디 갔냐고 했는데, 깜짝 놀래키려고 혼자 나갔던 거야. 그래서 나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나 몇 번 들었.
내가 그런 적 어딨어?
야, 그렇죠.
너 그런 적 생각 안 나.
야,
왜 안 나? 나는 너 엄마한테 몇 번 들었어. 너, 너 요새도 그러잖아.
내 말 맞지?
그리고 너 삐지면은 너 갈 때 안 따라오고 그러지.
응.
그래, 안 그래?
아니?
그, 그럼 없어?
거짓말 치지 마, 있잖아.
아, 아빠 그런 적도 안 봤, 아, 아빠 안 봤지?
똑바로 앉아. 저쪽 가서 앉아. 형아 옆에 가서 앉아. 똑바로 앉고 앉아봐.
아니, 지금 다 했잖아, 야.
아무튼 열 개 다 했어. 이제 마지막.
돈다.
아니, 진짜 마지막. 아니, 그 이제 끝이야, 끝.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 진짜 이번은 진짜로 마지막.
마지막. 진짜 마지막.
응. 서로 손 잡고 앉아봐. 딱 손 마주 잡고. 딱 마주 보고 앉아봐. 아이, 장난치지 말고.
아니, 지금 뽀뽀하는 거잖아, 형아 좋아.
아니, 아까 니네가 했던 얘기가 있어서요. 손 이렇게 두 손 마주 잡고.
그냥.
똑바로 앉아서 똑바로 마주 보고. 응. 눈 뜨고 서로 아까 얘기했던 그 재호가 먼저 해. 형아가 고마웠을 때.
아이, 또.
한번 얘기해봐.
아이,
그걸 알아야지, 서로.
먼저,
형아 얼굴 보면서 한 명만, 한 명, 제일 고마웠을 때가 언제야?
내가, 형아, 엄청 아플 때 형아가 걱정해준 거.
음, 그래?
어.
언제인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고?
근데 주사 맞을 때 그때 한번 갖다 놔줘.
언제지? 재호야? 진아? 기억나니? 넌 혹시?
아니?
언제지?
아마 어 태어났을 때 주사 맞은 거 그거 하는 건가?
아닌데 그거는 그때는 애기였는데.
아니야.
아, 참 아니면 지금 좀
나 여섯, 나 일곱 살 때.
왜?
너 지금 이제 일곱 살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너
맞아? 지금 일곱 살이잖아.
지금 일곱 아니, 어, 지금 일곱 살. 아니, 여섯 살 때다.
여섯 살?
여섯 살 때 제주도에서?
응, 아니, 어, 여기.
인천?
여기에서 아팠을 때?
응, 주사 맞을 때 있잖아.
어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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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가, 나 중앙, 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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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랬던 거?
나? 아니, 아이,
아니,
언제지? 아파도 기억이 안 나.
아이,
일단 어쨌든 그건 치고, 어,
어쨌든 그때 그렇다 치고 그때 손 잡고 다시 다시 손 잡고 그때 형한테
아, 진짜.
나,
얘기해. 형 진짜 고마웠어 그때. 이거 얘기하지.
아, 아빠 그,
아 잠깐만 지호가 얘기해야지.
형아, 고마웠다.
그래 좋아 이제 이제 진호가 어
왜 내 차례? 어, 내가, 어, 우연, 내가 상처받았을 때 제가 위로해줬죠.
얘를 언제지 그게? 그건 또?
그때 나 그 어떤 호텔에서 그 해줬잖아. 그 이름 탁구 있었던데 그 호텔.
다 아,
3점.
탁구.
어차피,
롯데 신라 호텔?
어.
언제 지, 지, 지난번에 갔을 때 아니면은 탁구?
3점.
탁구 있었던 그 호텔 이름이
호텔이 뭐
어차피,
모르겠어.
신라 호텔?
모르겠어.
롯데 호텔?
쎄쎄쎄, 야감 좋게.
몰라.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지금 형아 제가 너한테 대해서
어쨌든 그, 그, 그 이름 뭐,
그때 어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호텔에서
그 호텔에서 지, 어, 어, 지우가, 어, 어, 차, 어, 주차할 때 내가 막 상처 받았는데 지우가 막, 어, 어 위로해줬어.
재호 보면서 얘기해줘야지. 어 뭐라고 위로해줬어?
이, 여기가,
받아쓰기.
뭔 말 같은 소리 하고 있었어.
아니, 아니, 나는, 나 까먹었어.
까먹었어?
그래.
그때 그래도 재호가 해줬어? 음, 그때 진짜 고마웠어?
엄청 고마웠어.
음.
나,
어, 고맙다고 한번 해줘.
고마워.
그리고 한, 한 개, 나와세.
고맙대 형아가 얘 또 부끄러워서
그리고 또 한 개 있어.
또 있어? 어, 어 해봐.
어, 형아가 막 놀아주고 그래서 엄청 고마웠어.
음. 아, 진호가 재호가 다섯 살 때까지는 형아가 어 같이 안 놀아줘서 되게 상처받았었대.
응, 같이 안 놀,
아까 그 얘기했지.
지금은 조금 놀아줬어.
어, 막, 우리 집이다.
너, 너무 좋아하잖아.
근데,
음.
지금 까먹은 거 아니지?
뭐,
까먹었어?
응?
안 까먹었어? 그러니까 없겠지.
밑에 있잖아.
응?
음, 아무튼 둘이 박수 약수 한번 하고 끝내자.
밑에 내려갈게요.
아주 좋은.